보통 전기 응용이나 전기안전 같은 경우는 한 서너 번 정도 시험을 보면 합격들을 해요. 한 세네 번 정도 시험 보면. 그건 무슨 얘기냐? 한 2, 3년 안에 건축, 전기응용이나 전기안전 합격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제 건축전기 발송배전 이런 건 좀 어려운데 그런 것들은 보통 한 3, 4년 짧게는, 길게는 뭐 한 10년씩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어쨌든 이게 전기안전이라는 과목은 3년을 넘길 생각 하지 마라. 목표는 2년 정도로 두세요. 2년 정도. 그러니까 1년 정도 공부를 하시고 시험을 보시면 돼요. 6개월 공부하시고 시험 보셔도 되고, 6개월이나 1년 공부를 하시고 시험 보기 시작해서 1년에 두 번 시험이 있으니까 한 번 정도는 뭐 연습을 하고 두 번째 바로 그냥 합격하실 수도 있어요. 뭐 6개월 만에 합격한 사람들은 한 번에 붙은 사람도 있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그 서브노트 정리하는 것을 좀 보여드렸고, 자, 계속 갑니다. 6번 안전교육 방법. 교육 방법. 지금 제가 쓰는 글씨가 잘 쓰는 글씨가 아니죠. 이 정도 글씨 가지고도 합격이 돼요. 아주 못 쓰는 글씨는 아니고 잘 쓰는 글씨는 아니고 중간 정도 된다고 보면 돼요. 중간 정도에서 뭐 밑에일지 위에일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 정도 글씨체도 거기서 정성 들여 쓰면 돼요. 자, 이게 어떻게 되는지, 어떤 사람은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어요. 이게 가운데를 기준으로 해서 조금 내려갔는데 요렇게 가운데 이게 줄에 걸리지 않게 가운데 쓰는 것이 보기에 좋아요. 대부분 좀 밑으로 쓰는데 이렇게 그 밑으로 내려오면은 멋이 없어요. 그 다음에 이것도 교육도 이렇게 비틀어지게 쓰는 사람, 이게 멋이 없어요. 보는 사람은 이게 가장 좋은 거예요. 칸의 가운데 중에서 정자로 이렇게 쓰는 것이 좋습니다. 어떤 사람은 뭐 이렇게 쓰는데 이런 것도 좋아요. 왜냐면 보기가 편하니까, 채점자가 보기가 편하니까. 그래서 채점자를 고려해서 이렇게 답안 작성을 하면 좋습니다. 유튜브 같은 데 가면 글씨를 잘 쓰는 방법 같은 것도 인터넷에 강의를 해요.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교육 방법 첫 번째가 OJT, 그 다음에 OffJT, 자, OJT는 뭐냐? On job training. 그러니까 job이라는 게 뭐 일하는 거죠. 어떤 일하는 거. 일하는 거 위에서 트레이닝을 시킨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 직장 선배나 상사나 이런 사람들이 신입사원들이 오면 한두 명 데리고서 직접 뭐 작업을 갖다가 이렇게 가르쳐 준다든지 이런 것들이 개별 교육 시키는 거. 이게 OJT예요. 다 뭐 아시겠지만 OJT. 그 다음에 off-JT라는 것은 지금 여러분들 강의 듣는 이런 게 off-JT예요. 그 많은 사람이 한 사람의 강사에 의해서 이렇게 그 교육 받는 거. 이런 것들이 off-JT. 자, 이런 방법이 있는가 하면 두 번째, 이 OJT하고 off-JT의 그 특징이죠. 특징. 자, 한번 이것들은 그냥 쉬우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는 걸로 하고, 두 번째, 강의식이 있고 토의식이 있어요. 당연히 이것도 강의식에서는 이제 여러 사람을 놓고 하겠죠. 그 대신에 효과면에서는 많이 떨어져요. 그래서 강의식에서는 강사가 주어가 되는 거죠. 강사가 주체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강의식의 종류도 순수하게 강의만 하는 게 있고, 문답식, 물어봐가면서 하는 거, 또 문제 제기식, 어떤 문제를 제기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듣고 뭐 이런 또 강의식에서도 또 세분화하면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고, 자, 토의식에서는 문제법, 사례연구법, 포럼, 심포지엄, panel discussion, 뭐 buzz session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여러분들이 방송 같은 데서 보면 panel discussion 같은 거 좀 들어본 적이 있을 거예요. 또 어디 강의장 같은 데서 세미나 같은 거 보면 무슨 심포지엄 같은 거, 뭐 무슨 포럼 뭐 이런 거, 그런 것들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책에 있으니까 이런 종류 정도만 여러분들이 쓰셔도 괜찮습니다.